시그니아 보청기, 시그니아의 보조기기 급여 제품의 모든 것 시리즈 네 번째 보조기기 급여 신청 절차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? 보조기기 급여 신청 절차는 청각장애 등급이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우선 이비인후과에서 처방전을 발급받고 시그니아 전문점에서 보청기를 구입하고 보청기 구입 일 개월 후 음장 검사 결과를 토대로 이비인후과에서 검수한 후 건강보험공단에 보청기 급여비를 청구합니다. 이후 보청기 구매 일 년이 지난 시점부터 매해 서비스 받은 시점 이후 후기 적합관리 비용 청구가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청각장애 등급이 없다면 어떻게 할까요? 청각장애 등급이 없다면 주민센터에서 장애진단 의뢰서를 발급받은 후 이비인후과에서 청각장애 등급 판정을 받고 최종적으로 청력검사 완료 후 진단서를 발급받고 주민센터에서 장애진단 의뢰서를 발급받으면 청각장애 등록이 완료됩니다. 오늘 시그니아 보조기기 급여 제품의 모든 것, 그 시리즈의 마지막 편 시그니아의 보조기기 급여 신청 절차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. 시그니아와 보조기기 급여 제품도 함께 듣는 즐거움을 누리세요.